네, 안녕하세요. 지닝입니다. 오늘 찍어볼 영상은요, 호라이즌 업데이트가 이제 마지막 업데이트가 이제 완성이 됐어요. 이제 곰발바닥 섬에선. 일단 생긴 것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호라이즌 스페셜 이벤트 들어가시면 자동 낚시가 다시 생겼습니다. 뭐야, 낚싯대 어디 갔니? 아무튼 그냥 낚싯대를 그냥 이거 아무거나 끼시고 이제 미끼 끼시고 자동 낚시 돌리시면은 네, 금방 잡혀요. 그럼 이제 제가 또 이제 살림망을 확인 안 해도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되기 때문에 게임 뛰면서 이제 낚시를 할 수 있고요. 이제 보트레이싱, 곰발바닥 게임이 있는데 곰발바닥 게임은 곰발바닥섬 서바이벌이랑 비슷한 럼블 형식의 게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트레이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곰발바닥 섬은 서바이벌은 제가 좀 럼블을 못하기 때문에 좀 팁을 못 드릴 것 같아가지고 보트레이싱으로 바로 가보시죠. 보트레이싱 처음 해보거든요, 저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야, 뭐야 이거? 그거 아니야? 곰발바닥섬? 한번 해보자. 방향키로 이동하면 된다네요. 네, 방향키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말 떨어진 게 좋아야겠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런 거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리듬 게임이야 뭐야 이거. 씨. 아, 대시도 써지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가. 바로 가. 피하면서. 여러분 이거는 그냥 설명해 드릴게요. 피지컬이 되게 중요하고요. 이 패턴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직 많이 안 해봐서 일단 이 물개들이 좀 빡치네요. 네. 이 조심. 아이 씨발. 야, 이거 뭐야 이게. 일단 되게 엉성해요 게임이. 아, 일단 이거 쓰면 빨리 가지고. 저 일단 게임이 엉성하네요. 네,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laughs> 야, 이 씨발 신맵을 이렇게 만든다고? 자, 일단 계속 해보죠. 아, 야, 어려운데? 야, 이거 어떻게 피해? 야, 잠깐만. 아니, 피할 수 있게 해줘야지. 아니, 야, 이거 난이도 선 넘었어. 아니, 난이도 선 넘은 게 아니라 씨, 맵이 이상해. 일단
10, 9, 8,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6, 5, 4,
풀대시 밟고.
2,
야, 이게 뭐야?
탈락이야.
한 번 더 해보죠. 와, 이거 어려운데? 어씨, 가봅시다.
네, 이것도 빨리 떨어지는 게 중요하고요. 추대 좀 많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맵도 추대 맵이네. 아니야 씨. 일단 전세계로 맵이 렉 걸려요. 이거 호라이즌 늘 느끼는 건데. 아니 씨. 그 맞는 기준을 너무 이상하게 만들었어 호라이즌은. 봐봐봐. 아니 패턴 똑같은 건가? 아니 물개들이 너무 무지성으로 달려오니까 이거 내가 패턴을 모르겠어. 아니야. 자, 이따구로 하면은 맵 왜 만들었죠? 야, 이거 어떻게. 아니 이걸 내가 뭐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해주고 해야 되는데 방향키로만 이거를 앞뒤 키로만 조절하면 어떡해. 리듬 게임 하고 있어 혼자. 레이싱을 만들라니까. 아 이게 뭐야. 아 패턴 똑같은 것 같은데 이 맵 구조는 당연히 똑같겠죠? 근데 물개들이 너무 꼴 보기 싫어. 아이, 야, 피할 수가. 다 보면 돼요?
9, 8, 7, 6, 5, 4, 3, 2, 1.
야 이거 뭔. 아 나 꼴날 때까지 한다. 아씨. 자, 최대 30으로 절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최대 110으로 갖고 왔습니다. 최대 세팅으로. 아 일단 가보자고. 가보자 가보자. 아 근데 일단 이 맵 너무 어려워요. 확실한 거는. 아니 이거 몇 판 하보면 그 맵은 외워지겠는데 너무 근본이 없어. 그 옛날에 서유기에서 이런 맵 있긴 했거든요? 서유기 때 이런 맵 있긴 했는데 아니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난 저 물개가 왜 계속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물개에 대한 복선이 아직 없잖아 스토리에. 웹툰에 있나? 웹툰에 있든 뭐가 있든 일단 그냥 게임하는 사람한테 알려줘야지 이건. 씨. 아, 이 구조물 똑같네. 피하면서 가야 되네 이거. 나 이거 좀 잘한. 이게 5줄밖에 없는 게 좀 불편하다. 아니 물개 새끼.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 느끼는 건데 어느 순간 이벤트 맵에 테일즈 런너가 아닌 것 같아요. 진짜로. 아, 뭔 이런 신맵을 갖고 와.
이런 일은 없을 거야.
아, 옛날 그 좀 옛날에 이런 맵 있었거든요? 뭐야, 미덕 떴네? 그때도 방금 되게 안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해를 못하겠다 이거. 여러분, 테일즈 런너에서 이런 미니게임 형식으로 게임 만드는 건 좀 아니라고 봐요 아직. 곰발바닥섬 스타트는 굉장히 좋았는데 스타트는 굉장히 좋았지만 굉장히 좀 불만족이긴 해요 저한테. 아무튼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보트레이싱 <laughs> 곰발바닥 게임 한번 해보고 갈게요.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곰발바닥 좀 더 해봐야지. 이것까지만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가보시죠. 바로 가버려. 근데 확실히 여러분 일단 <laughs> 아, 이거 럼블이네. 맞네. 아닌가? 가보자, 가보자. 진짜 이거 막판으로 해보고 총평 드릴게요. 이번 업데이트. 럼블 맞네. 아, 진짜 럼블이네요 이건. 일단 컨트롤 높은 게 좋겠죠? 뭐야, 공을 갖고 오라는데? 뭔 소리야 이거? 아, 야, 이게 그거네. 감정제도 때. 아, 럼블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아, 여기로 갖고 오라는 거고 일단. 아, 맞네. 럼블 아니네. 야, 이거 개재밌겠다. 야, 바로 가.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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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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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했어요, 공. 좋아, 좋아. 뭐야, 우리 지고 있어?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여기 계속 놔둬야 돼? 야, 이거 어떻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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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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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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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야, not bad, not bad. 잘하는 중, 나. 갖다 놓으라고 다시 여기로? 아, 야, 비켜봐, 얘들아. 아, 저기야, 왜 또. 야, 대시를 못 쓰네, 이거. 제발, 제발, 제발.
때리지 마세요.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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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이번에? 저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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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잖아, 오잖아. 막아주세요. 야, 팀 탓을 할 수밖에 없네 이거 맵이. 아, 잠깐 막아주라니까 씨. 아이, 점수 저기로 가야 돼. 아, 진거 같은데? 아, 아니, 아니, 아이씨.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리더. 뭐야 이거. 아파요, 아파요, 아파. 우리 공 그만 때려. 이게 내가 운전을 못한 건가? 아이씨, 연기잖아. 좋아, 좋아, 좋아요. 내가 대신 못 막나 이거? 좋아, 좋아. 여기로, 여기로. 야, 근데 이거, 야, 씨. 아니, 아니, 야, 씨. 야, 저 속도로 달려면 뭐 누가 어떻게 막. 야, 이 새끼들아. 야, 씨. 야, 이 사정없이 때려버리네. 자, 여러분, 이번 이벤트 자, 총평 드릴게요. 일단 이 맵 개재밌어요. 일단 이 맵 좀 스릴 있고요. 이거 이름 뭐지? 곰발바닥. 뭐 미덕 잘 뜬다. 일단 이번 이벤트 총평. 이벤트를 뛰는데 일단 미덕이 굉장히 잘 뜹니다, 여러분. 절제 미덕이 생각보다 잘 떠서 이제 이 주선 만드신 분들은 되게 기분 좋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곰발바닥 게임 재밌습니다. 럼블 형식 아니고 그냥 그 공을 막는다는 게 좀 재밌어요. 보트레이싱 하지 마세요. 아, 그리고 추가 패치 내역 알려드립니다. 인두스트리아 버프됐습니다. 인두스트리아가 이번에 그리드랑 함께 버프가 됐죠. 대체 4에서 3, 추진 30이었는데 대체 5에서 30으로 늘었고요. 그 다음에 콜렉션으로 들어가서 이거 설명해드릴게요. 라스가 버프됐습니다. 라스. 그치, 라스가 모든 능력치 1에서 이건 기본이죠. 이제 팽방 8%가 붙었고요. 추대 15%가 붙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체경 2000은 이제 공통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또 버프 먹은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드 버프 됐습니다. 그리드가 이제 대체 5에 추진 30, 힘 1, 최 1. 그리고 MB가 버프 됐어요. MB가 이제 착지대시 지속 증가가 이제 붙었습니다. 이제 MB, 이제 우리 포도알이 버프가 되면서 이번 업데이트 내용은 끝났고요. 이제 상점 또 뭐가 나왔는지 볼게요. 퍼스널 뽑기 뭐 안 나왔네요. 아무튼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닝이었습니다.